오늘의 묵상 욥기 36장 26절에서 37장 24절. 이해하려 하지 말고 믿음으로 하나님의 신기한 일을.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속자이신 여호와여, 내 입의 말과 마음의 묵상이 주님 앞에 열납되기를 원하나이다. 아멘. 36장 26절에서 37장 4절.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위대하셔서 우리의 지식으로는 그분을 알 수 없고 그분의 햇수가 얼마인지도 감히 헤아려 알 길이 없습니다. 물을 증발시켜서 끌어올리시고 그것으로 빗방울을 만드시며 구름 속에 쌓아두셨다가 뭇사람에게 비로 내려주십니다. 하나님의 구름을 어떻게 펴시는지는 아무도 알지 못하며 그 계신 곳 하늘에서 나는 천둥소리가 어떻게 해서 생기는지 아무도 모릅니다. 온 하늘에 번개를 보내십니다. 그러나 바다 밑 깊은 곳은 어두운 채로 두십니다. 이런 방법으로 사람을 기르시고 먹을거리를 넉넉하게 주십니다. 두 손으로 번개를 쥐시고서 목표물을 치게 하십니다. 천둥은 폭풍이 접근하여 옴을 알립니다. 동물은 폭풍이 오는 것을 미리 압니다. 폭풍이 나의 마음을 거세게 칩니다. 네 분은 모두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십시오. 그분의 입에서 나오는 천둥과 같은 소리를 들으십시오. 하나님이 하늘을 가로지르시면서 번개를 땅 이 끝에서 저 끝으로 가로지르게 하십니다. 천둥과 같은 하나님의 음성이 들립니다. 번갯불이 번쩍이고 나면 그 위험찬 천둥소리가 울립니다. 아멘. 엘리후는 말합니다. 사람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알 수가 없고 하나님의 햇수를 알 수가 없습니다. 물로 구름을 만드시고 구름으로 비를 내리시고 천둥과 번개를 만드시고 바다에서 먹거리를 주시고 바다 깊은 곳을 어둠으로 감추시고 어느 하나도 사람이 있게 한 것이 아닙니다. 다 하나님께서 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 모든 것은 사람을 위한 하나님의 창조입니다. 그러므로 엘리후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음성입니다. 하나님의 음성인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를 위한 말씀입니다. 우리를 먹이시고 살리시는 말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말씀입니다. 이 하나님의 음성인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5절에서 20절. 하나님이 명하시면 놀라운 일들이 벌어집니다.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신기한 일들이 일어납니다. 눈에게 명하시면 땅에 눈이 내리고 소나기에게 명하시면 땅이 소나기로 젖습니다. 눈이나 비가 내리면 사람들은 하던 일을 멈추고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봅니다. 짐승들도 굴로 들어가서 거기에서 눈비를 피합니다. 남풍은 폭풍을 몰고 오고 북풍은 찬바람을 몰고 옵니다. 하나님이 쉬시는 숨으로 물이 얼고 넓은 바다까지도 꽁꽁 얼어버립니다. 그가 또 짙은 구름에 물기를 가득 실어서 구름 속에서 번갯불이 번쩍이게 하십니다. 구름은 하나님의 명을 따라서 뭉게뭉게 떠다니며 하나님이 명하신 모든 것을 이 땅 위에 어디에서든지 이루려고 합니다. 하나님은 땅에 물을 주시려고 비를 내리십니다. 사람을 벌하실 때에도 비를 내리시고 사람에게 은총을 베푸실 때에도 비를 내리십니다. 욥 어른은 이 말을 귀담아 들으십시오. 정신을 가다듬어서 하나님이 하시는 신기한 일들을 곰곰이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이 어떻게 명하시는지는 그 구름 속에서 어떻게 번갯불이 번쩍이게 하시는지를 아십니까? 구름이 어떻게 하늘에 떠 있는지를 아십니까? 하나님의 이 놀라운 솜씨를 알기라도 하십니까? 모르실 것입니다.
뜨거운 남풍이 땅을 말릴 때 그 더위 때문에 고통스러워 하신 것이 고작일 것입니다. 어른께서 하나님을 도와서 하늘을 펴실 수 있습니까? 하늘을 번쩍이는 녹거울처럼 만드실 수 있습니까? 어디 한번 말씀하여 보십시오. 하나님께 뭐라고 말씀드려야 할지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시오. 우리는 무지몽매하여 하나님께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내가 하고 싶은 말이라고 하여 다 할 수 있겠습니까? 어찌하여 하나님께 나를 멸하실 기회를 드린단 말입니까? 아멘. 하나님께서 명하시면 놀라운 일들이 벌어집니다. 이해할 수 없는 신기한 일들이 일어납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눈먼 바디매오가 눈을 뜨고 풍랑치는 갈릴리 바다가 잔잔해지고 38년 된 병자가 일어나고 죽은 나사로가 살아났듯이 예수님이 말씀하시면 놀랍고도 신기한 일이 일어납니다. 그러므로 스스로 지혜롭다 여기지 말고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주님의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묵상의 집 가족 여러분, 우리 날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읍시다. 하나님께서 명하시는 말씀을 들읍시다. 오늘의 말씀을 들읍시다. 목숨을 걸고 인생을 걸고 영혼을 걸고 주님의 말씀을 들읍시다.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이 벌어질 것입니다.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신기한 일들이 일어날 것입니다. 아멘, 아멘. 주님, 주님의 말씀과 명령을 듣게 하여 주시옵소서. 놀랍고 신기한 주님의 일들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전쟁의 땅에 주님의 평화를 내리시고 이 땅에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가 강같이 흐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